나머지는 총알을 삽시다. 어, 다 쓰레기야. 감독하는 수호자 총못 씁니까? 45 구경 쏴? 탄을 사자, 탄을. 이걸 사자. 이러면 돈이 또 부족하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음. 슈가을 팔아. 이거면 100원이 부족하지? 그치? 전쟁정 합해. 이러면 60원이 부족하죠. 이러면 딱 15원. 아, 토스트 팔기 싫은데. 토스트 먹으려고 아침마다 배고프잖아. 라드 하나 팔자. 이러면 딱 되지. 그치? 나이스! 우, 4번. 일 번. 아, 영번하자 집가라고요? 우와. 이거예요? 우와. 오케이. 섹스 업하고 가자고요? 네, 가자. 섹스업이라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아니, 죄송합니다. 섹스는 나쁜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굳이 야스라는 언어를 시야에서 돌려서 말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섹스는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자위도 부끄러운 말이 아니에요. 딸딸이라는 용어를 표현해서 말하지 마세요. 나쁜 말이 아니야. 뭐라는 거냐고요? 죄송합니다 피곤해서 그런가? 오씨. 올리지 뭐. <laughs> 필터링 됐대. 아나 수업 들어야 되는데. 수나 수업 듣고 가면 안 돼요? 부끄러운 게 아니면 대중교통 타고 전화 통화로 친구랑 많이 말해달라고요? 그래, 요러지지 뭐. 수업, 수업 좀 듣자 수업 수업 재밌다면서요 o 생수. 이거 s so, s 어딨지 We k e e 그래? 나한테서 지킬 수 있겠어? 봐준다 클래스룸 여기구나 아래층? 아, 내려가야이요야돼요클래이룸이 여기 있는데? 아이 그건 안 할래요. 야 그, 이거 뭐야? 이거 도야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이거 뭐야? 이 이거 뭐 집어넣는 이뭐 다섯 시네. 대기합시다. 아, <laughs> 이런 정치인 같은 사람이래. 저도 생수를 당당히 외칠 수 있게 필터를 좀 빼달라고요. 어떻게 빼? 빼줄게. 어디서 필터 어디 어요 부끄러운 게 아니라니까. 나중에 한 봐줄게요. 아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I'm sure they'll have lots of questions though. Thank you so much. 엄마 엄마 그만 싸웠으면 좋겠다고? Hey, Katie. Would you like to tell the students one of your stories now? 좋지. I'd be glad. To. Wonderful. The kids are so excited. Children, children listen up. <laughs> We have a guest today who is going <laughs> to tell <laughs> stories about the common w <laughs> o l d 애들이 왜선생보다늙었냐고요 나도 몰라. 애들이라서. 뭐래요 뭐라 그랬어? 이거 유난히 이거 엔딩 볼 만한 스케일인가요? 그쵸? 스케일. 크죠. 힘든데. 일 스케일, 스케일. 스케일, 스케일. 스케일, 스케일. 스케일, 스케 스케일, 스케 아, 아, 아니요. 편이요저 그, 죽어요. 그, 치집질 그, 아니래. 애들 앞에서 한 번은 드레스 아무르 소문 말고 있다고요? 왜 섹시하지 않아요? 권총 좋아, 세기. 정말로 그, 아팠어. 그, 아팠어. <laughs> <laughs> 구라가자. So 어, 급할 끝내시네. 이 뭐야? 야만 전사 그로그나? 이딴 걸 줘, 돈 내놔! Hello, Katie. 돈 내놔! 돈을 안 주고 만화책을 주는 거예요? 아니 필요 없어, 지명타 책이될 필요 없어, 돈 내놔! 새로운 총좀 시험해 봅시다. <laughs> 총 세다. 총 세네요. 총 세네. 이거 근데 숨어서 하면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애들은 안 죽인다. 아예 안돼업그레이드 어찌될지 생각해보라고? 아 애들 무적이에요? 짭이? 아 그래? 왠지 안죽더라 갑시다 나가서 업그레이드 하러 가자 아, 아. 왠지 세더라 어 무적 같더라 아 너 진짜 옷 킬링포인트다 야어 미쳤니? <laughs> 아냐 <아니야. 웃음> 스코프 빼고 도트 다시 안 태어난다고? 나 같으면 았다고요 그래 쏘지 뭐 <laughs> 네네 방송하고 있습니다 <laughs> 가자, 가자. 스코프에게 도트 다시 편한다고. 근데 스코프가 저격용 아니에요? 짱짱 아니야. 저격용이 짱 좋은 거 아니에요? 배그도 저격이 짱 좋잖아요. 아, 저격용이 아니야. 근데 얘 반동이 좀 심하다. 총이. 저거 달아야겠다. 개머리판 달아야겠다. 개머리판. 반동 잡아주게. 얘총 어떻게 쏘냐? 아잘 어, 자세는 잘 잡고 있네. 총갑 연사 총무 강화 총무 추가 토사체를 발사함. 알루미늄 접착제가 없네. 총구 전방. 이거 표준 탄창. 저배율 야간 투시 조준경. 독보적인 반동제어 끼고 있는데. 스코프 도트로. 도트 사이즈. 점으로 원형보다 점이 낫겠죠? 원형이 낫나? 점으로 낫나? 비슷하지. 점으로 합시다. 아니다. 점으로 합시다. 이거. 중량화. 철갑연사 형편없는 피해량이라고? 긴 총열? 접착제가 없는데요. 총 몸도 바꿔야 되지 않아. 접착제가 없는데, 접착제는 어디서 먹어? 모아야 돼요. 접착제가 어디서 나올까? 그러고나 가면 안 된다고. 그러고 나기 뭐죠? 아, 만화책 보관했어요. 아니, 접착제가 어디서 나오지? 아, 잠깐만요. 님이 나한테 작업대에 보관하라 그랬잖아요. 그것, 그것도 다 되는 거예요. 이거까지 다 계산되는 거야? 아 이거까지 개, 다 계산되는거야? 아 포함이야 아 그럼 할말없고 어있어 더해 군에 유리랑 고무, 유리 이게 뭐예요? 유리야, 넌좀 닥칠 필요가 있어. 강철, 희자, <laughs> 취소 보라고요. 잠깐만요. 하고 하고 목재 아이 접착제가 안 나오는데 그 아래 페어 페어 와우 사다고요으 긴종열 만들었고. 나사 알루미늄 접착제. 접착제를 못 먹겠다, 야. 접착제가 있으면 만드는데. 접착제 파는 데 있나요? 표준 탄창. 알루미늄 접착제. 접착제 어디서 파는 데 있나요?

가게에서 팔지 않을까 접착제? 어? 그 퍽은 뭔데요? 뭐야? 깜짝이야. 그 공짜 퍽은 어떻게 배우는데? 잠깐만. 거기서 배우지 않을까? 거기 있지 않을까? 상점이 있지 않을까? 왠지 여기 상점에 접착제 팔것 같아. 어, 아 피곤하구만. 접착제, 접착제. 자아 오예 어디야 여기 아닌데? 오아 배고파 아 너무 배고파 야 접착제 파셈? 어 없어졌다 접착제 팔것 같아서 이 여자분이 안 팔아요? I heard we had a traitor in today. Hey there. Looking for something? I have more stuff than I know what to do with. Good job. Let's see what you got. Great. I have all sorts of stuff. 뼈덜 당기. 안 파네. 없는데요? 가나다라 마바사순 아니에요? 안만 안 파네. 아이씨 접착제로 안 파냐? 어떻게? <놀람> 갑시다. 접착제로 안 파네. 이름 옆에 화살표? 에, <놀람> a 네. 보자. 훌륭아 고맙습니다. 으? 응. 안팔요안팔안 팔아. 안 팔아. 아, 접착제라 안 파냐? 그지 같네. 잡동사니 파는데 없나? 접착제만 있으면 업그레이드 삽 가능인데. 아깝네. 긴 총열까지는 했는데. 접착제를 먹고 싶다. 다 접착해버려, 아주 그냥. 붙여버려. 깝다 접착제를 어디서 먹냐? 이거 업그레이드 하고 오늘은 방송하겠습니다 잡동사니 아래 보분 포함되어 있어요 접착제 참고로 원더글루라는 잡동사니에 접착이 포함되어 있다고? 다이아시티? 잡동산이 다이아시티에서 팔려나? 원더 글루라는 잡동산에 접착이 포함되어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오늘 스토리, 스토리 민 것도 없다 생각해니까 to pick up a swada. Swada. hey you're the new guy right yeah i'm the new guy well it's good to have you here name's arturo rodriguez if you need protection let's talk just look hey. I'll be here if you need me i've got some great stuff if you're interested i've got a few minutes to browse everything hand to boogie I'm 꺼지고. Keep away from my stall. I don't know you. <coughs> Keep away from my stall. One statue of David impression coming up. Good. Good. Now just answer me one simple question. Because I will not serve a service. 난 사람이야. Well, 아 오케 이 사람을 그렇게 싫어해? 아이 기계를 like 그렇게 싫어해? a l 이 s u 그래. r e sure. Let's take a look. Here's what we got. 이넘이 오케이. 잡동사니 아! 1700원인데요? 접착제가 이런 씨부래, 1700원씩이나 해? 나 170원인 줄 알았어! 접착제가 무슨 1700원이나 해, 미친년아! 금으로 만들었니? 아 접착제가 구하기 힘들구나 아 그런가봐요 미친놈이네 저거 미친년이지 보러왔나 저거 오케이 밑에 털어보고 구할 수 있는 구해봅시다 무게 위에 그 제품이 뭐포함되있 뜬다고? 접착제 뭉치라는데 접착제 한 500개 파는 거 아니야? 비운당 하나 팔아 접착제 <laughs> 매트릭스 원더굴루라는 잡동사니 원더굴루? 여기는 원더굴루가 없을 거 아니야. 그쵸? 통나무. 강철 원더굴루가 뭐야? 오케이 아 그건 알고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안 눌리네요 접착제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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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 고무고무열매 왜 내가 보는 화면하고 여러분들이 보는 화면하고 다르지? 나는 좀더 밝은데 여러분들이 보는 화면은 엄청 어둡네요 그, 거 모니터 주파, 주파수 차인가 보다. 그 60Hz 그거, 그차인가 보다. 어. 켜드릴게요. 나는 144Hz 거든요. 이거 모니터가. 여러분들은 60Hz 까지밖에 안 보이니까. 음, 그런 것 같아요. 오는데 불편하긴 접착제가 없어요, 선생님. 뭐야, 이거? 망했어요. 나중에 합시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예, 네, 파밍할 수 밖에 없어. 미친, 미친놈이 1700원에 팔고 있어서 안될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가능한 것만 하자. <laughs> 발란타이까지 구하자고? 잠깐만요. 아, 접착제가 없어서 업그레이드 못하네요. 그러네, 접착제 문제네. 오케이, 그러면 발렌타인데이 구하고 조용히 해 마무리 합시다. 오늘 뜻밖의 발렌타인 정보.